네, 안녕하세요. 노지고입니다. 수로 낚시에 나왔습니다. 발판 좌대를 놓고 낮낚시를 하겠습니다. 특별 게스트 두 분을 모셨습니다. 연예계의 개그맨 동명이인 명수 명수 박명수, 인사 한번 해.
안녕하세요.
또 한 명의 게스트 오뽀 형님.
안녕하십니까. 오짜입니다. 오짜입니다.
지금부터 그럼 노지고의 힐링 낚시 시작하겠습니다. 스타트!
스타트!
아이고, 수초 제거하고 지금 낚싯대 지금 이 세팅을 하는데 덥네요. 아, 땀이 비 오듯 합니다. 아, 끼는 대로는 이 떡밥으로 해서 전투 낚시 할 거고요. 어, 장대는 옥수수 콘으로 뭉무침으로 해보겠습니다. 집어는 예, 황토 똥물박 이걸로 집어 좀 시키겠습니다. 자, 사이즈는 십오 센티미터. 아닙니다. 십오 센티미터 이상 붕어만 해당되겠습니다. 오늘 저녁 내기. 야, 아유, 붕해. 붕해.
여기. 아, 뭐,
자, 형수님.
약속, 약속은 약속인 게.
자, 진행하시죠.
자,
보입니까? 자, 안녕하십니까.
아,
자, 고생들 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낮낚시, 낮낚시,
<laughs>
낚시 조가
아,
저녁 내기.
하
저녁 내기.
안타깝습니다.
자, 낮낚시 어렵네요. 잡은 거 가장 큰 거 일 번 노지고, 노지고.
아, 일 번 노지고. 자, 십오 점 이.
자, 자, 정확하게 해서.
아, 십오 점 이.
어, 십오 점 이.
이 십오 점 이.
어, 줄이 확 됐어. 알았어. 십오 점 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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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오 점 이.
너 다음 명수,
다음, 다음.
아, 안타깝습니다.
명수.
명수.
정확하게.
야, 딱, 딱 됐어.
어, 이거 참인디? 십오 점 삼!
야, 십오 점 오.
<laughs> 십오 점 삼삼!
<laughs> 십오 점 오. 오, 꼬리 어디 있어? 십오 점 오.
자,
현재 일 등. 명수. 자.
잉어! <laughs> 잉어 새끼! <laughs> 사이, 뭐 사이즈, 사이즈, 어, 아, 뭐 사이즈, 아, 사이즈로 했는데 왜?
아, 뭐 이거, 이거, 이, 아, 이거 인정 안 해, 이거 인정, 아, 아, 이, 아, 이거 인정 안 해, 아, 아, 이거 인정.
아, 아, 사이즈, 사이즈 했는데 왜? 아, 아, 됐어, 됐어.
좋아, 좋아, 좋아. 이, 일단 재, 일단 재.
사이즈, 사이즈, 사이즈. 예, 사이즈, 사이즈.
사이즈고, 이십, 이십.
이십! 아, 이십.
자, 이건 일단 빼고. 저기, 아니, 아니, 붕어, 아니, 붕어해, 붕어, 빨리.
아, 됐어. 아, 사이즈, 사이즈, 사이즈.
붕어.
아, 기다려.
이거 크다.
자!
과연
과연?
찌찌, 찌찌. 아! 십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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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 결정됐습니다.
아, 어렵다.
자, 원래 큰 거 하나 더 있는데 내가 안 보여주는 거야.
아,
<laughs> 십육.
어찌됐든, 아, 일 등.
자, 아, 일 등입니다.
자! 아, 이거 안 쳤는데 붕어 십육.
아, 옷장, 옷장 일 등입니다, 일 등.
붕어 십육, 일 등.
네, 십육. 맞습니다. 일 등.
야, 이 등.
아, 이 등.
이 등 붕어 십오 점 오.
점 오. <laughs>
자, 꼴찌입니다. 십오 점 이.
이.
<laughs> 자, 그래서, 어, 오늘, 어, 노지고, 어, 수로 낚시는 제가 꼴찌로 해서, 예, 저녁을 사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자, 이것으로, 아유, 참 힘드네요, 여기.
네, 힘들어요.
예, 힘듭니다.
아,
아,
힘들고, 바닥이 일단은 지저분하니까,
맞아요.
보시지가 않아요.
예, 바닥 마르면 엄청 건전하는데, 일단 바닥이 지저분하지 않아요.
아,
지저분해가지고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뭐, 결과는 제가 꼴찌 했으니까, 예, 결과에 인정하고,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박수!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자, 방세! 야, 야, 십오 초 오였어.
네.
<laughs>
<laughs>